많은 사람이 겁을 내죠. 어, 왜냐하면 현대의학에서는 당뇨 환자는 사과 먹는 것도 한쪽도 한쪽 조심해라. 사과 한쪽 먹는 것도 조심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그게 틀린 얘기는 아니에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사람은 평생 당뇨병을 가지고 살 것이냐, 당뇨로부터 해방할 것이냐가 더 중요하단 말이죠. 예, 그래서 만약에 당뇨로부터 해방하고 싶다면 과일즙을 많이 먹는 편이 오히려 안 먹는 것보다 훨씬 유익한데, 우리가 그렇다면 당뇨가 왜 생기며 당이, 당이란 도대체 뭐냐를 알 필요가 있어요. 예. 우선 당은 우리가 뭐 먹는 음식물 대부분이 소화 흡수될 때는 당으로 바뀌어서 흡수합니다. 예. 사과 한쪽은 위험하고 당분이기 때문에, 과당이기 때문에 위험하고, 밥은 먹어도 괜찮다. 이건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왜냐하면 과일즙 한 컵의 칼로리는 사십 칼로리밖에 안 돼요. 사십 칼로리를 내려면 사과 한 개 이상을 짜야 합니다. 사과 한쪽이 갖고 있는 칼로리는 몇 칼로리일까요? 십 칼로리도 될까 말까 하는 칼로리예요. 십 칼로리는 겁이 나고, 밥을 한 끼 먹으면 그 칼로리는 몇 칼로리일까요? 최소한도로 백오십 내지 이백 칼로리. 백오십 내지 이백 칼로리의 당은 겁이 안 나고 괜찮고, 십오, 십 칼로리도 안 되는 사과는 쩔쩔 매라. 뭔가 잘못된 데가 있다. 우린 소화생리학을 알아야 합니다. 당뇨 환자가 되는 이유는 뭔가 하면 내 췌장에서, 췌장에서 인슐린을 생산을 잘 못하는 게 당뇨 환자예요. 그런데 이 사람이 인슐린 생산이 부족한데 한 상태에서도 소화 흡수가 잘 돼가지고 내, 내 생명은 유지해야 되거든요. 당이 들어가야 유지되는 겁니다. 당이 없으면 유지가 안 돼요. 당만 끊고 우리 살 수 있느냐? 아니에요. 그러면 어떤 사람은 당, 그러면 당은 조심하고, 당은 조심하고 탄수화물을 조심하고 단백질을 많이 먹으면 되지 않느냐. 탄수화물과 단백질은 열량이 똑같습니다. 당이 똑같습니다. 다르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탄수화물은 조심하고 단백질을 많이 먹어라. 이게 당뇨병 환자가 가야 될 길인 줄로 생각합니다. 여기도 뭔가 잘못됐습니다. 정작 알아야 될 것은, 당뇨 환자가 알아야 될 것은 같은 칼로리지만 인슐린 수요량이 적은 걸 먹어라.
비타민, 미네랄, 효소가 거의 없거나 부족한 삶은 음식, 그러니까 밥 같은 거는 인슐린 수요량이 높아요. 많이 있어야 돼요. 그러나 과당은 과, 그 당 속에 비타민, 미네랄, 효소가 같이 포함된 당이에요. 이거는 인체에서 소화 효율이 좋기 때문에, 대사율이 좋기 때문에, 훨씬 좋기 때문에 인슐린 수요량이 적어요. 적은 인슐린 가지고 같은 칼로리를 흡수할 수 있거든요. 그렇다면 과당은 매우 좋다. 밥을 먹어서 들어가는 당보다는 과당이 훨씬 좋다. 따라서 녹즙 속에도 탄수화물이 미량 있습니다. 예. 그 미량 들어있는 그 탄수화물이 당으로 바뀌어서 들어갔을 때 당을 올릴 것이냐 하는 문제는 쓸데없는 생각이다. 녹즙이나 과일즙을 많이 먹음으로 인해서 오히려 당이 회복될 수가 있습니다. 특히 당을 회복하려고 할 때 중요한 것은 신과일즙을 많이 먹을 필요가 있어요. 예, 첫 번째 단계는 배즙 같은 거. 배즙은 당도가 굉장히 높은 거예요. 예, 그렇지만 배즙을 먹으면 우리 피를 깨끗하게 하기 때문에 해독 이뇨제거든요. 피를 깨끗하게 하기 때문에 이 피가 깨끗해지면 췌장의 혈액순환이 좋아져요. 췌장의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췌장에서 인슐린 생산량이 불어납니다. 증가합니다. 그래서 그 당, 당도가 높은 배즙이 오히려 당은 더 낮아요. 오히려 인체에 나타나는 당은 더 낮게 나타날 수 있어요. 그래서 배즙이 첫 단계에서는 배즙이 좋고 그 다음 단계에서는 레몬즙 이런 걸 많이 마셔가지고 레몬즙이 혈관을 청소할 필요가 있어요. 배즙은 피를 깨끗하게 하고 레몬즙은 혈관을 청소하고, 그래서 췌장으로 들어가는 혈관이 청소가 돼서 영양 공급이 잘 될 때 췌장 안에 있는 랑겔한스섬 속에 있는 베타세포가 재생되고, 베타세포가 재생되면 그 속에서 인슐린 생산량이 불어나면 드디어 당뇨병에서 회복될 수 있는 길이죠. 그래서 녹즙, 과즙을 먹고 당이 올라갈 것이냐 하는 그 염려는 기우입니다. 그러지 말고 우리는 이걸 충분히 먹음으로 인해서 아예 근본적으로 당 자체가 해결되도록 만들어 놓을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당뇨 환자는 얼마 안 가서 아, 나는 이미 당뇨에서 회복됐다는 사실을 파악하게 될 겁니다.